안녕하세요. 모던 애자일 구기 이희민입니다. 네, 오늘 발표 주제는 암호화 encryption이고요. 부제는 비트코인 망하나요? 입니다. 발표 시작하기 전에 키워드 여섯 개를 꼽아봤는데 하나씩 읽으면서 알려드릴게요. 하나, 암호화는 데이터를 변환하여 인가된 사용자만 접근할 수 있도록 보호하는 기술. 대칭키는 암호화와 복호화를 동일한 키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 비대칭키는 공개키와 개인키 두 개의 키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보안, 보안성을 대칭키보다 높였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알에스에이는 비대칭키 암호화 알고리즘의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고요. 암호화폐는 비대칭키 암호화와 블록체인을 이용한 기술을, 기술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화폐고, 어, 이제 이씨씨라는 비대칭 암호화 알고리즘을 여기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또 양자 컴퓨터라고 또 최근에 아주 화, 화제가 됐는데 이 이슈까지 뽑아보면서 발표를 진행하려고 해서, 양자 컴퓨터는 이제 기존 컴퓨터랑 달리 큐비트를 사용해서 병렬 연산 수행이 가능한 차세대 컴퓨터고 강력한 암호 해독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암호화란 어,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기술로 우리 금융, 채팅, 인터넷 사용 등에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만약에 암호화가 없다면 모든 개인정보, 금융정보가 노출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뉴스를 하나 가져왔는데 어, 읽어볼게요. 아이티 전문가한테 물어보니까 카카오페이 정보 유출, 암호 해독 너무 쉬워. 카카오페이 일방향 암호화 보안 수준 논란, 금감원 랜덤값 없어 일반인도 복호화 가능 지적. 이 이야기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아마 이 발표가 끝날 때면 이 뉴스가 어떤 내용인지 다 들리시게 될 거예요. 암호화 encryption은 이제 평문을 특정 키를 이용해서 암호문으로 변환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복호화 decryption은 암호문을 특정 키를 사용해서 다시 평문으로 보-, 변환을 하는 과정입니다. 이 대칭 키를, symmetric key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 아까 암호화와 복호화에서 같은 키를 사용하는 게 이 대칭 키이고, 장점은 속도가 빠르고 대용량 데이터를 암호화에 적합하게 어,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 단점은 이제 키 교환하는 과정에서 이게 탈취가 되면 보안이 조금 안 좋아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비대칭 키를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암호화 복호화에서 같은 키를 사용해서 이거 탈취 가능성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암호화에서는 암호키, 이제 공개키를 사용하고, 복호화에서는 복호키, 이제 비밀키를 사용하는 게 비대칭 키의 개념입니다. 단점으로는 속도가 대칭 키보다는 좀 느리고, 장점으로는 보내는 사람하고 받는 사람이 키를 공유할 필요가 없어서 보안이 좀 더 높다라는 장점이 있고, 대표적인 공개키 알고리즘은 알에스에이가 있는데, 알에스에이는 이 리베르트, 샤미르, 아델만이라는 이 수학자들의 앞글자를 따서 알에스에이라는 알고리즘이고, 네, 지금은 알에스에이 이천사십팔, 이거 이공사팔 비트를 사용해서 어, 이게 표준이고 이 알에스에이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그냥 한번 원리를 같이 설명해 보고 싶어서 잠깐 수학 시간이긴 한데 집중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public key, 이 암호키, 공개키로 설정을 한다 했잖아요. 여기에는 두 가지 이제 숫자가 들어갑니다. E랑 N이라는 숫자고, 이 private key는 D랑 N이라는 숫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이 A라는 어떤 평문, 내 데이터를 암호화하는 방법을 보면 이 A에 이를 사용해서 그 뭐야 A의 이승을 하고 여기에 이 N 값을 나머지 연산을 해가지고 B가 나와요. 그럼 이 암호화된 키는 B가 됩니다. 이걸 다시 복호하는 방법은 B의 D승 나머지 연산 N을 해서 A가 나와요. 이렇게 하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숫자를 좀 간단한 숫자를 대입을 해볼게요. 이라는 내가 데이터 암호화하고 싶은 데이터가 이라는 게 있다면 이의 이 오승 mod 십사를 하게 되면 삼십이에 십사 나머지 연산 사가 나와요. 그럼 암호화된 값은 사예요. 근데 다시 이거를 복호화하고 싶다 하면 이 식에 저 키를 대입을 해서 이제 사의 십일 승 mod 십사를 하게 되면은 사백십구만 사천삼백사라는 이제 큰 값이 나오는데 이거 나머지 연산을 하게 되면 다시 이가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암호화 알에스에이는 작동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거 지금 정수값이잖아요. 이거 말고도 string, float 다 있을 텐데 이걸 다 정수로 나머지 연산이 되나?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컴퓨터는 바이너리 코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 정수로 쳐서 계산을 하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다시 암호화가 되고 평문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에스에이, 그 E와 N 값을 어떻게 정하냐, 이건 이런 방법이 있는데 여기까지 설명을 하게 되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이거는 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작동 원리는 이 소수, 서로소인 값을 이제 찾아가지고 이걸 곱한 값을 암호화한 값이고, 그래서 이걸 이 키를 사용하려면 그 곱한 서로소 값을 찾아야 한다라는 게 주 맹점이고요. 이걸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정수론을 공부를 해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앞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이제 암호화는 두 개의 큰 소수 Q와 P와 Q를 곱해서 N을 만들고, 이 N의 소인수 분해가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보안이 강력해지는 그런 강점이 있는 거고, 슈퍼컴퓨터로 지금 알에스에이 표준을 깨려면 수백만 년 이상 걸려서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알에스에이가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는데, 네이버 들어가 보시면은 이 과정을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알에스에이로 이제 암호화된 공개키를 볼 수가 있고요.
그 수학 문제로 조금 지루하셨을 것 같아서 제가 퀴즈를 하나 준비했는데 맞춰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중앙기관 없이 피투피 방식으로 거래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 화폐 발행 민주화, 은행 계좌 없는 사람도 금융 참여가 가능한 이것 무엇일까요?
비트코인.
아, 네, 비트코인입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이제 곧 망한다, 양자 컴퓨터가 개발되면 뭐 망한다, 뭐 이런 기사가 최근에 한 달 동안 엄청 많이 나왔어요. 왜, 왜 망할까요, 비트코인이? 이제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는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을 하는 디지털 화폐인데 이 블록체인은 비대칭키 암호화를 사용을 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억을 못하실 것 같아서 다시 가져왔는데 이제 비대칭키라고 하면은 이 공개키와 비밀키가 있어서 이게 서로 다르기 때문에 알에스에이 알고리즘으로 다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거를 복호화하는 과정을 풀기가 어렵다. 이게 맹점인 거거든요. 이걸 연산하기 위해서는 되게 수백만 년의 시간이 걸린다가 이 비대칭 키의 맹점이었던 건데 어, 이제 암호화폐에 적용된 비대칭 키는 이씨씨 알고리즘으로 아까 알에스에이랑은 좀 달라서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머리 아프지 않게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좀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자, 알에스에이는 소인수 문-, 분해를 이제 기반을 해서 문제가 생성이 되는 건데, 어, 예를 들면은 이제 구십일을 보고 어떤 숫자 두 개를 곱해서 만든 건지 맞추, 맞치, 맞춰야 한다 이거고, 이제 저희가 지금 봤을 때는 쉽지는 않지만 칠 곱하기 십삼이다 라고 저희도 계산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컴퓨터가 이 숫자를 생성하기 때문에 숫자가 되게 커지고 맞추기 어려워서 지금 현재 표준으로는 맞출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 지금 이천사백팔십, 아, 이천사십팔 비트잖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적은 비트로 이 암호화폐 비대칭 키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씨씨라는 거예요. 타원곡선 문제 기반으로 하게 되고, 이건 진짜 짧게 설명을 하자면 타원곡선 위에서 어떤 규칙을 따라서 점을 생성하게 되고 이 점이 이동하는 값을 찾아야 하는 거고, 어, 사실 그 식 자체는 되게 간단하거든요. 이 공개키는 난수 곱하기 타원곡선의 기본점이다 이거고, 타원곡선의 방정식을 사용을 해서 이거, 이 난수를 생성하고 이제 공개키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것보다는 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규칙이 너무 복잡해서 역으로 계산하려면 거의 불가능하다. 그래서 같은 보안을 유지하더라도 알에스에이보다 훨씬 작은 숫자로 이제 충분한 이백오십육 비트로 이제 암호화폐는 이루어지게 되었어요.
근데 양자 컴퓨터라는 개념이 아까 등장을 했는데 양자 컴퓨터가 뭐냐 하면 어, 양자역학이라는 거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양자역학 하면 제일 유명한 게 슈뢰딩거의 고양이거든요. 어, 고양이를 박스 안에 넣고 뭐 독약을 같이 넣던지 해서 넣고, 그럼 이 고양이는 죽었을까 살았을까를 얘기하게 됐을 때 물리학에서는 이 고양이는 둘 다 공존하는 상태인 거예요. 죽은 상태와 산 상태, 공존한 상태고 이 박스를 열기 전까지는 그 두 개의 경우의 수가 함께 있다라는 게 이제 양자역학인데, 이거를 이제 도입을 해서 기존 컴퓨터에는 비트 영 또는 일로 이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근데 큐비트라는 게 생겨요. 이건 뭐냐? 영과 일이 동시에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가 함께 공존하는 상태라서 진짜 빠르게 연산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제 양자 컴퓨터는 이 쇼어, 피터 쇼어라는 사람이 쇼어 알고리즘으로 비대칭키 문제를 빠르게 깰 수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이씨씨랑 이 알에스에이가 어, 이 양자 컴퓨터가 등장하는 순간 좀 무의미해질 정도로 빠르게 깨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해킹이 된다. 그럼 비트코인은 망할까요? 망할 것 같으세요? 양자 컴퓨터가 등장을 하면 알에스에이, 이씨씨 이걸 사용하는 비트코인은 망할까요?
안 망할 것 같습니다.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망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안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죠? 정답은 비트코인만 망하지 않습니다. 은행, 카드사, 전자결제 시스템이 다 비대칭키 암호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온라인 금융 거래 보안 자체가 아예 다 무너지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거를 일단 대비하기 위해서 양자 내성 암호라는 게 지금 개발 중이고 아직 표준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게 될 거라고 해요. 근데 이 양자 내성 암호가 지금 사용이 되는 데가 있는데 바로 이천, 이월 십칠일에 오는 제 에스 이십오 울트라에서 그 양자 내성 P, P, 피큐씨를 처음으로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 지금 표준 단계는 아니지만 이 기업 자체가 이걸 도입하는 이유는 이만큼 우리는 보안에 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고, 양자 컴퓨터가 개발이 되려면은 적어도 이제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가 걸린다고 하는데, 어, 이 표준 자체는 이십오 년에 생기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은 그래서 이 양자내성 암호를 사용하게 될 거라서 안전할 것이다 라고 이제 안심을 시키고 있는 추세입니다. 다시 오늘 배운 거 키워드를 한번 더 정리하고 끝내려고 하는데, 어, 암호화, 대칭키, 비대칭키, 알에스에이, 암호화폐, 양자 컴퓨터 이렇게 배워봤고, 어, 그 암호화 중에서도 비대칭키를 이용해서 이제 알에스에이와 이씨씨, 암호화폐에 적용이 된다는 것과 양자 컴퓨터가 발생이 됐을 때 이 알에스에이와 이씨씨가 좀 무력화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다른 암호화 기술이 필요하다, 알고리즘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좀 발표를 진행을 해봤고요. 저는 이희민이고 감사합니다.